이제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됐으니까 어, 윤석열 정권이 앞으로 이제 오 년간 들었을 겁니다. 그러면 많은 부동산 정책의 변화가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조금 전에 제가 이제 그 블로그에다 한번 그 나름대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뭐 그냥 제 나름대로 이렇게 정리를 한 것인데 여러분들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윤석열의 부동산 정책은 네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첫째, 이제 지난 정권에서 온갖 규제를 하고 어 뭐 부동산을 다주택자나 혹은 부동산에 이렇게 거래를 모든 것이 적폐의 원천인 것처럼 하고서 그야말로 사회주의적 그런 성향의 부동산 정책을 키워갔습니다. 어떤 여자 장관은 중국식 사회주의를 본받아야 한다. 그러니까 땅은 국가가 소유하고, 예, 건물만 개인이 지어서 이렇게 하고 임대를 팔십 년 간다. 그러니까 모든 땅을 가진 사람들은 다 국가에 땅을 바쳐야 되는 그런 사회주의, 그야말로 이 공공의 이익을 위한다는 명목으로다가 개인의 민주사회에서 개인의 재산을 뺏고서 규제하고 통제하고 이러한 온갖 규제 정책이 일관되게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지난 서울시장 때 육백여 곳 중에서 삼백여 곳이 지구지역이 해제가 되고 또 규제 완화를 안전진단 강화라든가 여러 가지 정책을 내세워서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근본적으로 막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공급은 부족하고 수요는 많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폭등한 것입니다. 원인은 그것입니다. 그건 뭐 다른 것이 아니라 어, 부동산 정책은 시장의 원리를 이렇게 좀 감안해 가지고서 시장에 돌아가는 것을 정부에서 규제나 그 보완할 때는 어느 정도만 해야 되는데 온갖 모든 정책을 정부의 입맛에 맞게 그런 사회주의적 관념에서 본 정책으로서 규제를 강화를 하다 보니까 그런 일이 일어났는데 앞으로 윤석열 정부에서는 규제가 완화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공급이 확대된다 했는데 지난 대선 공약 등 여러 가지를 참조해서 제가 한번 적어봤는데 청년 원가 주택이라든가 역세권 주택 공급이라든가 이백오십만 호 공급 등의 정책을 그 지난 선거에서 선거 공약으로 내세웠던 것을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앞으로 공급 확대는 필연적으로 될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또 거래 활성화가 앞으로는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모든 거래를 원천적으로 차단을 하다시피 찍어 눌렀기 때문에 거래가 안 이루어지고 뭐 심지어 증여가 거의 일어나고 증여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까지 나서 팔래야 세금으로 뺏기니까 팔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온갖 세금은 강화되고 하니까 할 수 없이 증여 등의 갖은 방법으로 다 그 여파가 미쳤는데 앞으로는 거래가 좀 활성화될 것으로 봅니다. 최근 대통령 선거 이제 끝나고 나자마자 그동안 움츠리고 이제 잠복해 있다가 어떻게 시장에 돌아갈 것인가 판세를 이렇게 분석하고 있다가 시장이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자마자 거래 물건은 회수되고 그리고 급매라도 있으면 산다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부동산을 부탁했다는 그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앞으로 거래는 더 활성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시장의, 시장의 자유질서가 확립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부적으로 부동산, 세부 부동산 정책의 변화 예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째 이제 종부세율이 인하될 것입니다. 종부세율은 이 가진 자들은 온갖 적폐로다가 이것이 잘못됐고 해서 이 가진 자들한테서 모든 재산을 뺏어가지고 공평하게 평등하게 나누자는 것이 사회주의적 발상입니다. 그러니까 일하는 사람이나 안 하는 사람, 그냥 놀고 먹는 사람, 노동운동이나 하고 촛불이나 들고 머리띠나 두르고 하는 사람도 일해서 근로해서 그야말로 죽도록 일을 해서 버는 사람과 똑같이 공평하게 하자는 것이 사회주의적 발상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가진 사람에게서 온갖 재산을 뺏어내려고 종부세율이 많이 높아졌는데 원래 출범 전에는 영 점 오 퍼센트 내지 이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영 점 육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까지 됐는데 이 종부세율은 앞으로 어, 지난 영 점 오 내지 이 퍼센트 정도로 환원이 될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보유세도 아마 손볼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다주택자들은 양도세를 이 년간 유예할 것으로 봅니다. 이, 이러한 목록을 작성해 가지고서 이렇게 하는 것은 사실 그 윤석열이 이제 그 대선에서 공약으로 내세웠던 사항이나 여러 가지를 참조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공약은 뭐 빌공짜라고 하지만은 어떤 것은 뭐 백 퍼센트 지켜지지 않을 그런 것도 있겠습니다만 대부분 공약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고 그런 방향으로 갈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 주택자나 비조정 지역의 이 주택자는 세율이 이제 앞으로 낮아질 것이고 삼 주택자도 역시 낮아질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조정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뭐 보통 백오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삼 주택자는, 그리고 조정지역에서 이 주택자는 삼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조정이 될 것이다 했는데 이것은 뭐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앞으로 좀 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대출 규제가 완화가 될 것으로 봅니다. 대출 규제가 완화되면은 구억 원 이하의 주택이 이제 혜택을 볼 것으로 생각하고 청년 주택의 경우 엘티브이를 팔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 이제 대출 규제가 완화가 되면은 여러 가지 이제 부동산 경기가 돌아가게 됐습니다. 대부분 주택을 구입하거나 땅을 구입하는 사람들이 자기 돈만 순수 백 퍼센트 가지고 구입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물론 뭐 있기는 하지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보면은 대부분 이제 대출을 일으켜서 구입하는 경우가 많은데 대출 규제가 완화돼서 그야말로 땅이나 집을 사고 싶어도 청년들이, 무주택자들이 자기 집을 사고 싶어도 자기 집을 사지 못하는 그러한 결과가 이어졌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대출 규제는 완화될 것으로 보이고 또 양도세 중과가 이제 유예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적폐를 몰았던 다주택자들이 앞으로는 혜택을 볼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전에는 임대주택을 활성화하고 임대주택을 이제 구축해가지고 정부에서 사실상 많은 사람들이 임대주택을 하고 그러고 신고를 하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뭐 하루아침에 그거를 전부 행정기관에서 말소시켜, 저도 뭐 아닌 게 아니라 임대주택 사업자였는데 어느 날 하나는 그냥 말소시켜 버렸더라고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 세금 혜택을 보려고 정부에서 하라고 해서 했는데 어느 날 뭐 말소시켜 버려가지고 중과를 맞는 그러한 일이 있었는데, 앞으로는 다주택자들이 그렇게 지금까지 정부에서 취했던 그러한 그 여러 가지 나쁜 혜택의 대상에서는 좀 여유가 생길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양도세를 개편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양도세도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오늘 제가 뭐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 하나가 경매로 이제 낙찰을 받은 건데 한 일 년 조금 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좀 올라서 뭐 한 삼억여 원 이렇게 소득이 나고, 지금, 지금 세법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뭐 절반이 세금으로 그냥 뺏겼더라고요. 그런데 이거는 다행히 토지라 그렇지 집 같은 경우는 팔십이 점 오 퍼센트 거의 다 뺏깁니다. 그래서 이 양도세는 개편이 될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취득세 부담도 공약에서 내걸었듯이 일 퍼센트 내지 삼 퍼센트로 좀 조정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안전진단 기준을 합리화를 했는데 현 정부에서 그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 안전진단 기준 강화를 해버려서 상계동 지역이라든가 또 목동이라든가 여러 지역에서 여의도라든가 그야말로 한 사십 년 이상 삼십 년 이상 지난 아파트들이 재개발을 할 수 없는 그러한 어려움에 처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현 정부에서 오십 퍼센트라는 안전진단 기준이 앞으로 윤석열 정부에서는 삼십 퍼센트로 내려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인허가가 이제 조속히 추진이 될 것이고, 지금 서울시장도 이제 오세훈이가 됐는데 시의원 대부분이 전부 다 민주당이고, 예, 윤석열 대통령이 됐다고 하지만 국회에서 사실상 음, 입법을 하는 것이 대부분인데 그 민주당에서 국회의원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정부의 정책에 협조를 안 하면은 윤석열 정부도 많은 어려움을 처할 것이다. 그런데 그렇게 하게 되면은 제가 뭐 저번에 부산시장, 서울시장, 그리고 윤석열이 대통령이 된다, 그 유튜브에 제가 올렸고 일 년 전에 이미 이제 예언을 했지 그대로 되었습니다. 정부의 정책에 반해서 그 윤석열 정부의 하는 모든 정책을 사사건건 막고 그렇게 어렵게 만든다면 다음 국회의원 선거에서 민주당은 완전히 예전처럼 그런 멸망의 시기가 돌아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측을 해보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재건축도 이제 숨통이 트일 것이고, 일기 신도시에 대해서도 이제 차츰 기대감이나 뭐 이런 것이 있을 거고, 이제 삼십 년 차가 지나면 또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있을 것이고, 그렇지만 무분별하게 일기 신도시에 대해서 그 허황된 그 좋은 그 이미지를 가지고 거기에 투자해서는 안 됩니다. 투자를 할 때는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이 용적률이나 토지 지분을 따져서 투자 가치가 있는 그런 것을 투자를 해야 되지, 용적률이 지금 앞으로 완화를 한다 하더라도 이백오십 퍼센트, 삼백 퍼센트 거의 다 찾아먹은 이러한 지역에 투자를 하면은 나중에 재건축을 설령한다 해도 투자 수익이 그렇게 없습니다. 그래서 꼭 그런 것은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임대차 삼 법이 뭐 손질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사실상 임대차 삼 법이라서 못 사는 사람들을 도와준다고 해가지고서 사실 싸움만 붙여놔서 전 세입자나 또 세입자나 그 집을 가진 사람들의 싸움만 붙여놨지, 앞으로 이제 금년 팔월이 되면 임대차 삼 법 때문에 큰 문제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임대차 삼 법은 사실상 손질이 돼야 할 것으로 보고, 어, 이번 윤석열 정부에서도 거기에 대한 공약도 있으니까 앞으로 손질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디티엑스 공약을 어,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 대선의 길목에서 공약으로 내걸었던 것은 대부분 실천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제 지티엑스 D노선 같은데 연장선 같은데 여러분들 관심 있게 보시고 그 지역에 이제 투자를 할 때 이렇게 참고해서 하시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곱 번째, 주택 공급이 확대되고 시장 질서가 잡힐 것이다. 했는데 이제 아까 위에서도 얘기했지만 이백오십만 호 건설 공약이라 청년원가 주택 공급이라든가 역세권 주택 공급 등으로 앞으로 이제 공급이 확대되면 집이 공급이 늘어나면 집값은 조정되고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지난 우리나라 역사를 볼 때 주택 가격이 떨어진 것은 아이엠에프 시절이나 이렇게 국제금융위기나 혹은 노태우 대통령 당시 일기 신도시 해가지고서 몇백만 호를 건설을 하다 보니까 주택이 남아서 그때 당시에 일시적으로 떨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족한 주택은 수요를 채워야지 수요를 찍어 눌러서 온갖 규제로서 막고서 그렇게 해가지고서 공급을 안 하면은 집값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난 정부에서 문재인 정권이 이 부동산 정책에 실패해서 요번에 정권 전장도 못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주택 공시지가가 최소한도 뭐 일, 이 년 전, 이 년 전 정도로는 환원이 될 것으로 보고, 재산세도 재작년 수준으로 이렇게 환원될 것으로 보이고, 일 주택 종부세도 작년 수준으로 이렇게 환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주택 때문에 팔래도 팔 수도 없고 세금으로 다 뺏기고, 어, 저도 작년에 뭐 하나 팔았는데 삼억 팔천인가 남았는데 일억 팔천을 세금으로 냈어요. 뭐 절반은 다 뺏기는 겁니다. 거기서 뭐 금융비용 뭐 이런 거 다른 비용은 따지지 않아서 그렇지, 만일 그것을 이제 살 적에 진짜 뭐 부채를 얻어와서 산 그런 경우라면은 더하죠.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토지니까 그, 그나마 망정이지, 만일 주택이라면 십억을 남는다면 팔십이 점 오 퍼센트가 세금으로 뺏겨버리니까 서울이나 경기도 이런 에서는 십억을 남는다 일억 오천 정도 지가 갖고 나머지는 세금으로 다 뺏기고 나머지는 비용으로 어, 그동안 보유했던 비용 세금이라든가 여러 가지로 다 뺏겨요. 그러니까 정부에서 돈을 하나도 안 들이고, 어, 십억을 남는데 팔억 이천오백억을 세금으로 뺏어가니까 이것이 뭐 아닌 게 아니라 뭐 총만 안 들었지 날강도나 다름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사회주의적 정책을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민심이 위반돼서 이번 선거에서도 뭐 여러 가지 그 정부 그 여당에서 획책을 하고 기획을 하고 부정선거 뭐 논란이 많이 있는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이랬지만 결국은 뭐 근소한 차이라도 이기는 야당에서 이긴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여당에서 말하는 토지 공개념이라든가 국토보유세라든가 이런 것은 투기 차단 목적으로 정부에서 했는데 이것은 사실 사회주의적 부동산 정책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에서는 과도한 부동산 규제를 완화하고 또 공급이 증가될 것이고 뭐 세금 면에서 앞으로 이제 또 통합되고 세금이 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부르짖는 부동산 정책이 앞으로 실행될 것을 생각하니까 마음적으로 조금 좀 완화가 되고 안정이 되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아, 자, 여기 부동산 정책을 이재명이 안 됐으니까 볼 것 없이 윤석열 공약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 백삼십만 가구 포함한 전국의 이백오십만 가구. 사실은 지방에는 주택이 남아돕니다. 또 지방에는 별 효력이 없습니다. 에, 서울이나 수도권에 집이 공급이 돼서 부족하지 않아야 주택 가격이 잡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책을 한번 보시고 도심 재개발이나 재건축 용적률 층수 규제 완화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렇게 되면 예를 들어서 지금 노원구라든가 상계 뭐 주공 단지들 그렇게 오래돼서 삼십 년 이상 돼서 재건축을 하려고 이렇게 했던 사람들은 물론 그 사람들은 오히려 여당을 찍어 가지고서 뭐 도심 외곽 지역은 그렇게 했습니다만은 서울의 국회의원이 대부분이 다 민주당인데 이번 선거에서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정부의 민심을 위반해서 윤석열을 찍은 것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부동산 정책이 실패가 이번 정권 재창출에 가장 걸림돌이 됐던 그런 악재가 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제 부동산 세제, 규제 뭐 이런 것을 앞으로 이제 다주택자나 양도세 중과 이 년간 유예하고, 또 현재 여기 제가 했던 게 나왔네. 현재 일 내지 삼 퍼센트인 일 주택 취득세율을 완화하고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는 일 퍼센트 단일 세율을 적용하고 뭐 이렇게 한다 이렇게 했는데, 서울 아파트 가격 공시가격 매매가격 추이해 가지고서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많이 이렇게 지난 사 년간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이 상승했고, 어떤 아파트들은 뭐 이 배 이상 이렇게 상승한 아파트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유튜브나 그 아파트를 수십 개를 추천을 했는데, 제가 추천한 아파트는 거의 다 추천 당시에 불과 뭐 이, 삼억에 했던 것이 뭐 십억 이상 가는 것도 수두룩하고, 뭐 구로주공이라든가 그 성우라든가 뭐 이런 아파트들은 이억 팔천에서 삼억 초반대, 삼억 이천대 제가 추천을 했는데 지금 전부 십억이 넘었어요. 엊그제 금천 현대빌라도 어, 재건축한다고 해서 그게 또 아주 좋은 금액에 그 제가 추천을 했는데 지금은 몇 배가 올랐습니다. 그런 식으로다가 이 부동산을 어, 투자를 할 때는 에, 투자 가치가 있는 그런 아파트를 해야 되고, 땅도 똑같은 그런 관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투자를 할 때는 우리 회원분들은 에, 그 카페 활동 열심히 하시면은 제가 무료 이렇게 상담을 해드리고 이렇게 알려드리니까 필요한 경우는 질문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시드.